필승! 네, 안녕하십니까, 필승모터스 구독자 여러분들, 가정원 팀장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 대표님과 함께 브이로그식의 인트로 영상을 같이 보셨겠지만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을 소개시켜드리기 위해서 대표님이랑 같이 나와 있습니다. 마스크를 좀 벗고 찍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준비 차량은 현대 와이에프 쏘나타 엘피아이, 등급은 탑 모델입니다. 탑 등급이라고 하는 거는 사실 와이에프 쏘나타에서는 가장 높은 트림에 해당이 되어 있습니다. 가스 모델이지만 옵션 상태가 기가 막힙니다. 내비게이션부터 스마트 키, 다양한 뭐 열선 시트부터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제가 오늘의 준비 차량으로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하고요. 이천십 년 십이월 등록한 십일 년형의 주행거리는 약 구만 오천 킬로미터를 주행했습니다. 성능 기록부상에 단순 교환 이력은 있습니다. 단순 휀더 교환 이력은 있지만 뼈대 사고가 아닌 점은 확인 꼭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하부의 미세누유는 단 한 방울도 없이 정말 깨끗한 성능 기록부 또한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의 금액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육백십만 원에 준비했습니다. 이 와이에프 쏘나타 이천십일 년형 차량을 육백십만 원에 준비해드렸고요. 휘발유 차량 아니고요, 가스 모델입니다. 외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쪽에 헤드라이트나 범퍼, 안개등 쪽에 전체적인 면을 쭉 봤었을 때 어, 영상에도 보이시겠지만 뭐 크게 파손이 있다든지 흠이 있는 부분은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중고 차량에서도 가장 인기가 있는 감가방어율이 상당히 좋은 외판 바디를 가지고 있죠. 화이트 바디를 잘 가지고 있고요. 앞쪽에 큰 돌팀이나 파손된 부위는 전혀 없고요. 아, 네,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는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 휠 상태는 전체적으로 역시나 깨끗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탑 등급이기 때문에 사이드 리피터 잘 달려있고요. 미러도 파손된 부위 없으면서 썬팅지 또한 전체적인 상태는 상당히 양호합니다. 외판 도장면 또한 어우, 문콕 하나 없이 정말 깨끗하나 이 뒤쪽에 휀더 쪽에는 가벼운 붓칠, 붓칠 정도는 있네요. 자, 뒤에 타이어 같은 경우는 거의 신품급에 유지가 되어 있습니다. 휠 상태 또한 상당히 깨끗하면서 뒤쪽으로 쭉 넘어오시면 썬팅 짙은 부분 단 하나도 없습니다. 뒤쪽도 제가 말씀드릴 부분은 크게 없고요. 후방 카메라 감지기 장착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트렁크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 쪽에 보시면 확실히 가스 차량이기 때문에 뒤쪽에 적재 공간은 다소 부족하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적정 공간은 잘 유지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밑에 쪽에 이제 침수나 부식이 일어나는 부분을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시지만 밑에 쪽으로 침수나는 부분 그리고 부식이 있는 부분 전혀 없이 스페어 타이어 치공구도 잘 마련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트렁크를 닫고 이제 반대편으로 넘어가서 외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판을 쭉 보도록 할게요.
반대편 외판 또한 상당히 비교적 역시나 깨끗하네요. 야, 외판에 문콕 하나 없습니다. 외판에 문콕 하나 없고요. 다소 아쉬운 가벼운 붓칠 정도는 있으나 이거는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가만히 충분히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전체적인 휠 상태, 타이어 상태도 상당히 준수했고요. 실내 상태는 어떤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내 상태 지금 보고 계신데 시트에 찢어짐이나 파손, 오염물도 전혀 없습니다. 천장에 담배 흔적이나 그런 흔적도 전혀 없이 전체적으로 상당히 양호하고요. 탑 모델이기 때문에 팔걸이 또한 있습니다. 팔걸이 장착이 되어 있고 컵홀더 또한 있으면서 뒤쪽으로 해서 이 에어 덕트까지도 있습니다. 송풍구까지 마련이 되어 있어요. 가스 모델에서 비교적 옵션이 아쉬웠던 부분들이 있었죠. 하지만 이 차량에서는 옵션이 부족함 없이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밑에 벌집 매트 또한 잘 들어가 있고요. 전반적인 이 열 시트 상태 완벽했습니다. 일 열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지금 일 열에 탑승을 했습니다. 자, 차량 키는 스마트 키가 한 개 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엔진 스타트 버튼 눌렀을 때 가스 모델이기 때문에 시동이 엘피아이 모델이, 엘피아이 경고등이 지워지면 시동이 켜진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알피엠 떨림 현상 없이 상당히 조용하게 시동이 걸린 모습을 제가 정확하게 확인을 했습니다. 이 차량의 실주행거리는 구만 오천오십육 킬로미터를 주행했습니다. 대시보드 위쪽이나 지금 상단 쪽에 보셔도 뭐 크게 이물질이 있다든지 그런 부위도 전혀 없고요. 옵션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하이패스 룸미러, 앞뒤 블랙박스 이 채널 보유하고 있고요. 밑에 쪽으로는 지니 내비 매립이 되어 있습니다. 지니 내비게이션이 잘 매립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터치 상태나 터치 패널 이상 전혀 없, 이상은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대로 후방 카메라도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도 상당히 깨끗하게 나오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자, 밑에 쪽으로 오디오,
점심. 아, 유명한 셰프이네요. 이제 포항에.
오디오도 들어보셨겠지만 오디오 상태도 전혀 이상이 없고요. 해당 차량 블루투스까지도 연동이 가능합니다. 요즘에 또 블루투스 없는 차량은 조금 이제 기피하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블루투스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밑에 쪽으로는 풀 오토 공조기가 들어가 있습니다. 에어컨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어컨 작동해봤을 때 에어컨 상태도 전혀 문제없이 상당히 잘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바람 세기 또한 상당히 좋습니다. 네, 그리고 핸들 스티어링 상태 또한 한번 보여주시면 스티어링 상태가 지금 가죽의 파손이나 찢어짐 없이 확실히 짧은 주행거리를 잘 유지한 차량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토 라이트 있고요. 와이퍼 상태도 전혀 문제는 없습니다. 핸즈프리 기능 당연히 들어가 있기 때문에 버튼, 갖가지 버튼들 빠짐없이 전체적으로 잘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 보조석에는 하이와 로우가 조절이 가능한 열선 시트까지 탑재가 되어 있고요. 미션 상태를 바로 제가 테스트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가스 모델 같은 경우는 사실 이제 뭐 택시나 여러 가지 차량, 영업용 차량들은 보통 가스 모델이 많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관리 상태가 어떠냐에 따라서 이 주행거리가 달라진다고 저는 생각이 되는데 미션 상태 정말 준수합니다. 지금 이 차량을 가, 가져가시고 나서 조금만 더 관리를 잘 해주신다고 하시면 삼십만, 사십만까지도 거뜬히 주행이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되고 있고요. 제일 중요한 전동접이가 들어가야죠. 탑등급, 탑등급이기 때문에 전동접이 이런 기본적인 옵션 전부 다 탑재가 되어 있었던 차량이었습니다. 내려서 엔진 소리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나와서 엔진룸 개방했고요. 소리 바로 들어볼게요. 엔진 소리 들으셨죠? 지금 제가 엔진 보닛도 열어놓은 상태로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엔진 소리 상당히 정숙하고요. 벨트의 긁힘 소리 없이 노킹음 없이 상당히 정숙한 엔진 소리까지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 차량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이천십 년 십이월 등록한 십일 년형의 YF쏘나타 엘피아이 탑 등급에 해당이 되어 있던 차량이었습니다. 외판부터 실내, 전체적인 옵션 상태 다 보셨는데 이 차량의 금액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육백십만 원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가스값도 많이 올라갔긴 했습니다. 그렇지만 이 가스 모델을 지속적으로 찾는 분들도 계시고요. 관리 상태가 잘 되어 있는 차량을 찾는 구독자분들에게 정말 적합한 차량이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필승모터스 항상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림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은 전국 탁송, 전액 할부도 다 가능하니 편의에 맞게 한 번 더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필승모터스 가정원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필승.